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세상에서 가장 합법적인 변호사들의 토크쇼 법까 말까! 안녕하세요. 오늘 MC를 맡게 된 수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기사 하나를 봤는데 너무 충격적인 기사를 하나 접하게 되었거든요. 어떤 기사였냐면 맞벌이 부부의 10살 딸, 7살 아들이 있는데 남편이 시댁 식구와 같이 밴드를 만들어서 사진을 공유해 왔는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사진을 공유하지 않더래요. 그래서 왜지 왜지 하니까 알고 보니까 그 아내를 제외하고 시댁 식구들이랑 남편이랑 밴드를 하나 만들었는데 안에서 10살짜리 딸 아이가 속옷 한 장을 안 걸친 막 되게 교묘하게 그런 부분 부분을 가린 사진들을 올려서 공유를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 사진은 빨리 내려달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남편이 들은 둥 마는 둥 싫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지. 이럴 경우 남편의 죄가 있을까요?
저는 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성적으로, 법적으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왜죠, 왜죠?
다른 사람 신체를 그 사람 의사에 반해서 촬영하는 것도 문제이고 그걸 누군가한테 유포하는 것도 문제인데, 이 경우에도 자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진이잖아요. 그리고 또 10살이면 어느 정도 이제 좀 발육도 된 상태인데 아빠가 이런 걸 찍어서 올렸다. 충분히 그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고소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여나 진짜 딸이 아빠 올려? 괜찮아 이랬으면.
제가 조금 말씀드리면 이게 또 아동 성착취물이라고 아청법에 좀 규정된 게 있거든요. 신체 일부를 노출해서 뭐 일반인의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하면 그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쟁점이 되는 거는 이제 뭐 딸아이가 동의했는지 안 했는지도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동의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제 성적 자기결정권이 없기 때문에 처벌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10살짜리 아이는 좀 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성적 자기 결정권은 언제부터 몇 살 때부터 가능한 거예요?
판례에서 막 몇 살이다 뭐 이렇게 규정된 건 아니고 이제 각 사안에 맞춰가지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 정해진 게 아니구나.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남편은 죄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같이 본 시댁 식구들은요?
실은 그것도 법에서 성폭력 처벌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그런 사진을 찍어서 찍은 사람, 그리고 그걸 찍어서 뭐 어디에 올린 사람, 그리고 그걸 시청한 사람도 처벌을 하고 있어서 시댁 식구들도 어떻게 보면은 죄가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러면 만약에 아내 측과 남편 측에 각각 변호를 서게 된다면 변호사님들은 어떻게 변호를 하실 건가요? 자, 아내 측 변호 누가 하실 거예요?
<laughs> 뭐, 예.
제가
<laughs> 자, 싸워보세요.
<laughs>
<laughs>
일단 애가 동의를 했든 안 했든 엄마가 봤을 때 충분히 성적 수치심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신체 사진을 엄마의 동의 없이 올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충분히 성폭력 처벌법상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에 성립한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직접 고소를 할 수도 있지만 엄마도 아이를 대리해서 고소를 할 수 있고, 또 뭐 여기서 고소권 제한의 문제도 나오긴 하는데 일단 다른 문제 없이 충분히 고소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남편 측 변호사.
이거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긴 한데, 제가 만약에 남편 측을 변호를 하게 되면 우선은 그걸 주장할 것 같습니다. 아청물인지가 좀 쟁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청물 같은 경우는 법 취지상 규정 자체를 보면 뭐 성교행위, 뭐 유사성행위 뭐 이래가지고 쭉 나오는데, 그런 행위 자체가 아니다. 성적인 의도로 찍어야 되는데 성적인 의도로 찍은 게 아니다 라고 우선 주장할 것 같고, 내가 딸내미를 찍어서 가족들이랑 같이 보기 위해서 촬영한 거다. 그러니까 이건 정당 행위다. 약간 이렇게 주장할 것 같거든요.
나빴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남편 측 변호사님을 약간 만회를 할 기회를 드려야 되잖아요. 이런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러니까 아내분 입장에서요?
네, 아내분 입장에서.
아니면 아내분 입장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헷갈리시죠?
예. <laughs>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면 솔직히 법적으로 간다는 거는 저도 변호사지만 솔직히 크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서로 스트레스 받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서로 얘기를 나눠가지고 해소를 하는 게 제일 좋은데, 만약에 그 해소가 안 된다면 그거는 이제 곧 남편을 고소한다, 이거는 이혼을 마음먹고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변호사님 말씀하신 거랑 저도 동의를 하는 게, 굳이 뭐 가족 간의 문제인데 이걸 법적으로 나가느니 할 수는 없고, 만약에 이제 정말 실제로 고소가 된다고 하면 밴드에 올라온 사진 나중에 뭐 다 삭제해버리면은 증거가 남지 않으니까 그걸 일단 캡처를 해놓고 뭐 몇 월 며칠에 올렸는지 그 일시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일시, 그리고 누가 본 사람들이 있다면 누가 봤는지 그게 뭐 댓글 같은 거 전부 다 그걸 캡처를 해놓을 것 같아요.
아예 대화창 자체를 캡처를 해라.
네.
자, 문제 내겠습니다. 1번. 아이들의 아기 때부터 사진들을 SNS에 기록을 해왔는데 아이가 커서 부모에게 지워달라고 했는데 부모가 어? 안 돼, 이건 왜 나는 너에 대한 기록을 남긴 것 뿐이야 하면서 반대를 했어요. 근데 이럴 경우 혹시 아이가 부모를 <laughs> 신고를 할 수 있을까요?
신고요?
신고요.
네. 도대체 무슨 사진이길래? 하나, 둘, 셋. 아, 왜죠? 왜죠?
말 그대로 신고를 하려면 이제 구성요건 해당성이라 해가지고 법률의 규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은 없거든요.
네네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이제 뭐 민사적으로 좀 해결해야 되지 않나.
그럼 2번 문제 바로 이어서 갈게요. 어르신들이 옛날부터 많이 하는 거잖아요. 얼마나 컸나 보자. 하지 말라고 해도 기어코 만져보는 사람들 한둘씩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장난의 문제가 될까요?
장난 X.
죄가 성립되죠.
근데 진짜 완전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자들한테 그러는 걸 수도 있잖아요.
당사자가 그거를 뭐 수용하고 그걸 이제 추행이라고 생각 안 한다면 문제는 안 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라도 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죠.
아, 네. 그죠, 그죠.
예.
세 번째 질문입니다. 기저귀를 부모의 허락을 받지 않고 다른 사람이 갈았다면 문제가 될까요? 귀엽다며 주요 부위랑 똥사진이라고 하죠.
예.
그걸 촬영을 했어요.
촬영을 했어요.
네. 하나, 둘, 셋. 어떤 게 문제가 되나요?
일단 기저귀만 갈아줬다? 그거는 실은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실제로 기저귀를 갈아야 되는 시점에 갈아줬다면 오히려 부모님이 고마워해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만약에 뭐 기저귀를 갈 필요가 없는데도 일부러 뭐 보려고 갈았다든지 뭐 그런 점은 이제 나중에 증명이 돼야 되겠지만 그러면 문제가 될 것 같고, 또 기저귀를 갈면서 사진을 찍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이용 촬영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그 찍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기저귀 갈아줬다는 걸 증명하려고 찍어놨다, 뭐 이렇게 주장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본인의 항변의 문제이기는 하지만, 예, <laughs> 일단은 문제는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오늘 이렇게 같이 아이들의 예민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변호사님들 어떠셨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터넷은 이제 굉장히 빠른 전파성이랑 지워지지 않는 영구성이 있어서 이게 한번 올라가면 솔직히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크게 생각 안 하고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인터넷이나 이런 거를 뭔가를 올리실 때 이거를 내가 진짜 올려도 되나? 예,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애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렸을 때 실은 흑역사가 다 있잖아요.
네.
내 사진이 그렇게 올라가 있다는 생각을 하면 되게 부모님한테 원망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 아이들이 정말 이 사진을 올렸을 때 나중에 커서도 나를 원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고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분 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법까말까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